지금은 딱 루시안 각이야. 아, 그래. 내가 알리 할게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내가 알리가 뭔지 보여줄게.
반갑구려.
정령형성부터 가면 되겠다.
피의 대가를 구경하시게. 나 지금 열받았어. 내가 길을 알아.
유미 받아라! 유미 받아라! 유미 받으라고, 유미, 유미. 유미 받으라고, 유미. 그렇지. 이게 알리지. 어? 봤어?
달려간다.
응? 4인 에어본 봤냐고. 어디가, 이 새끼야? 어디? 어딜 가? 어디? 어? 딱 지켜주려고 옆에 딱 붙어있는 거. 어? 그래, 이 새끼 따봉도 안 날려주네. 이거 너무하잖아.
따라와.
자, 형 여기 이렇게 있다?
달려간다.
맞지? 야, 어그로 이 정도 끌었으면 많이 끌었어.
날 막지 못해.
어디가 고향? 어디가? 고양이 어디가? 고양이 어디가? 고양이 어디가? 그래, 이거 먹어야지 빨리 살지. 고양이 어디가? 고양이. 왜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알리 이렇게 하는 거야.
나 지금 열받았어.
헛! 뭐해, 이 새끼야!
잡고 싶, 아, 잡, 죽었네. 아, 너희들 그러는 거 아니야. 뭐 하는 거야, 지금 이게. 딜 좀 해. 딜을, 딜, 딜, 야, 이 새끼. 내가, 야, 이건 아니, 에이. 진짜 딜러들 진짜.
아직 멀쩡하다고. 따라와.
아, 딜러들 반성해라, 진짜. 오. 형 간다. 아, 뭐해. 새끼, 고양이 새끼, 이거 안 되겠네. 새끼들이 진짜. 한우야, 한우야, 내가, 어? 오, 야, 그건 조금 위험한 것 같아. 친구야, 그건 조금 아닌 것 같은데? 봤냐? 딜이지?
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알리야. 루시안 오면 가자, 루시안 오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, 죽었네? 뭐해? 라?
달려간다.
오. 빠바라바빠바 빠바라바바. 아이, 깔끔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수고요. 이지. 이지했어, 이지했어.